출처, Unsplash_Nadine Primeau, 비건 식단의 대두와 그 중요성. 비건 식단은 최근 몇 년 동안 건강과 환경보호라는 두 가지 큰 이유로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다. 동물성 제품을 전혀 포함하지 않는 비건 식단은 주로 식물 기반 식품을 섭취하는 방식으로 건강과 환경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특히 심혈관 건강 개선과 체중 관리에서 눈에 띄는 효과를 발휘하며 소화기 건강, 염증 감소, 당뇨병 예방에도 유익하다. 이 글에서는 비건 식단이 제공하는 7가지 주요 장점을 살펴보고자 한다. 첫째, 심혈관 건강 개선이다. 비건 식단은 심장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연구에 따르면 비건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고 고혈압 및 심장병 발병 위험이 줄어든다. 이는 채소, 과일, 통곡물, 견과류 등의 식물성 식품이 풍부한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성분들은 혈관을 청결하게 유지하며 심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인 염증을 억제하는 데에 도움을 준다. 둘째, 체중 관리이다. 비건 식단은 체중 감량과 유지에 있어 탁월한 효과를 보여준다. 식물성 식품은 동물성 식품에 비해 칼로리와 지방 함량이 낮고 섬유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킨다. 이로 인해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 관리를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비건 식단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체질량 지수 BMI가 낮고 비만 위험이 줄어든다. 셋째, 소화기 건강이다. 채소, 과일, 통곡물, 콩류와 같은 식물성 식품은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한다. 섬유질은 장내에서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건강한 장 환경을 조성하며 소화기 기능을 최적화한다. 또한 비건 식단은 대장암과 같은 소화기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에도 효과적이다. 넷째, 염증을 감소시킨다. 비건 식단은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동물성 제품, 특히 붉은 고기와 가공 육류는 체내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을 포함하고 있다. 반면 식물성 식품은 항염증 성분을 공급해 체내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만성염증으로 인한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다.
다섯째, 당뇨병을 예방할 수 있다. 비건 식단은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도 탁월한 효과를 제공한다. 식물성 식품은 혈당 지수가 낮아 인슐린 저항성을 줄이고 2형 당뇨병 발병 위험을 감소시킨다. 비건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은 동물성 식품을 섭취하는 사람들에 비해 혈당 수치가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당뇨병 관리에도 유리하다. 여섯째, 비타민과 항산화제를 풍부하게 공급해준다. 비건 식단은 다양한 비타민과 항산화제를 풍부하게 제공한다. 채소, 과일, 통곡물, 견과류 등은 비타민C, 비타민 E, 베타카로틴과 같은 항산화 성분을 함유해 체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에 도움을 준다. 또한 비타민 B군, 특히 엽산과 같은 중요한 비타민도 섭취할 수 있다. 그리고 일곱 번째, 환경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을 들 수 있다. 비건 식단은 개인의 건강뿐만 아니라 환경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동물성 식품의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 배출물, 소비, 토지 사용은 환경 파괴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적된다. 비건 식단은 이러한 문제를 줄이는 데 기여하며 지구 자원의 지속 가능한 사용을 촉진한다. 건강과 환경을 위한 현명한 선택. 비건 식단은 체중관리, 심혈관 건강 개선, 소화기 건강 촉진, 염증 감소, 당뇨병 예방, 영양소의 풍부한 공급 등 다양한 이점을 제공한다. 또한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식단으로 자리 잡고 있다. 비건 식단을 실천하려는 사람들은 균형 잡힌 식단 구성과 필수 영양소 보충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하다. 올바른 식단 계획을 통해 건강한 생활을 시작하길 권한다.